근데 너무나 특별한 게스트를 모시게 됐는데 아, 이분은 꼭 만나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해방촌에 같이 출사를 나온 겸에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일상의 만남을 인연으로라는 프로필로 활동하고 있는 인연포토의 스물다섯 살 이인호라고 합니다.
I need
반갑습니다.
more than I know sometimes. More than I know sometimes. Take me back to my first love. Would you take me back to my first love? How did I forget? Oh, how did I forget?
네, 인호님 사진이 정말 매력적이고 엄청 퀄리티가 높다라고 생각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사진을 보면서 사진을 시작하게 된 계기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.
우연히 야경 사진을 딱 한번 찍어봤는데 그 여러 순간들을 이제 한 장으로 모아놓은 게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.
음,
그때부터 사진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그게 한 일 년 조금 넘었습니다.
쫀다. 와, 씨. 인호님이 생각하는 사진의 매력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 좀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진의 매력.
네. 사진은 멈춰 있잖아요. 그 멈춰 있는 순간에 내가 보는 시선을 담아낼 수 있다는 게 사진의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.
음.
인연이라고 정을 한 게 일상의 만남에서 인연을 만날 수 있는, 이제 우리가 보는 모든 순간순간들을 편하고 친근하게 담아낼 수 있는 게 사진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
어. 아. 앞으로 이런 사진 미디어를 통한 앞으로의 좀 방향성과 꿈이 있으시다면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네, 저도 이 사진과 미디어를 통해서 성진님과 같은 많은 넓은 영역을 한번 시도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.